희서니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사랑초의 계절이 오고 있어요. 후닥거리면서 바쁘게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느라 봄에 사랑초 구근을 정리도 안 하고 시든 이파리째 처박아 두었던 화분들을 요즘 하나둘씩 정리 중인데요. 몇 년 전에는 팔월 말경에 심었었는데 요즘은 사랑초를 팔월 중순부터도 많이들 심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빨리 어, 새싹이 나서 싹이 나서 어, 빨리 심어줘야 되는 사랑초들도 있더라고요. 화분 정리되는 대로 구근을 챙기고 있는데요. 잎도 그대로 두었는데 아이고 아뿔싸 <laughs> 또 꽃 피면 알려줄게 해야 하는 음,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햇볕에 사랑초 이름표들이 허옇게 바래서 뭐가 뭔지 다 지워져 버려서 이름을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작년엔 구근을 많이 못 늘렸는데요. 좀 일찍 심은 데다가 툭하면 물을 말려서 어, 구근들이 제대로 많이 생기지를 않았네요. 사랑초 구근 캐는 것도 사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전 이런 것들이 정말 재미있는 거 있죠. 돈을 줍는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말이에요. 보물찾기 하는 것 같고 하나하나 보일 때마다 괜히 신나는 거 있죠. 그래서 빨리빨리 찾아서 어, 여러분들께 나눔도 해드리고 해야 되거든요. 어, 희선이네도 찬바람이 조금 부니까 기운이 나요. 강원도 속초로 바람 쐬러 가서 바다를 보다가 제가 아버지 살아계실 적에 영금정 콘도 빌려서 가족여행 왔던 게 생각나서 식구들 몰래 눈물도 찍어내고 어, 그러다가 또 혼자 계신 엄마가 생각이 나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더니 저희 친정엄마가 참깨 조금 어, 심으신 거 그거 마저 정리하셔야 된다 그래서 아이 제가 혼자서만 바닷가를 갔다 온 게 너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친정 엄마한테 가서 또 참깨 어, 털고 참깨 정리하고 이러는 거를 조금 도와드리고 왔는데 <laughs> 와갖고 그 다음날은 조금 끙끙 앓았어요. 아이 저는 농사 체질이 아닌가 봐요. 어, 조금 힘들게 뭔가를 하고 오면 이상하게 잘 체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힘에 부치면 어, 먹는 것들이 자꾸 체하더라고요.
그런 일을 아, 친정 엄마는 아, 그렇게 열심히 잘 하고 계신 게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아, 제가 나이가 <laughs> 훨씬 더 적은데도 아, 그런 것들을 엄마보다 못하는 게 좀, 아, 바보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어, 사랑초 구근을 많이 이렇게 어, 정리를 어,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심는 시기를 알려드릴게요. 가을 지금이죠. 팔월 어, 보통은 하순에 심는데요. 심는 방법을 잘 모르시겠으면 구근을 세워서 심지 마시고 뉘어서 심으세요. 어, 옆으로 이렇게 뉘어서 심으시면 되고요. 화분 하나에 구근은 보통 어, 제가 나눔 드릴 것들이 보니까 구근들이 많이 크지를 않아요. 그래서 보통 한 일곱 개 정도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띄어서 어, 심어 주시면 되고요. 사랑초 구근을 심으시고 나서 싹이 나올 때까지 물을 말리시면 안 돼요. 어쨌든 그 구근에서 새싹이 나오고 그러면서 이파리가 나오고 이러는 거니까요. 그리고 두상관수라고 하죠. 위에서 물을 주는 거예요. 그거를 어, 물을 주다 보면, 제가 슬립분에 사랑초 구근을 심었는데 위에서 물을 주다 보면 화분 밑구멍에서 막 새싹이 나오는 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새싹이 나오고 어느 정도 이파리가 많이 클 때까지 저면 관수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사랑초는 별명이 해랑초라는 말이 있듯이 그만큼 햇빛이 꼭 필요하거든요. 어, 그렇게 하면 꽃도 잘 피우고 또 구근 농사도 풍년으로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도 꽃친구들에게 나눔도 할 수 있겠죠. 사랑초도 종류가 제라늄만큼이나 많아서 어, 작년에 나눔 받으신 분들은 아마 어, 똑같은 어, 사랑초를 또 나눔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어, 잘만 농사를, 사랑초 농사를 지으시면 구근이 제법 많이 나오는데, 제가 작년에 어, 사랑초 구근 꽃구경을 많이 못해서 구근도 많지를 않아요. 음, 꽃도 키우고 마음도 나누고 그리고 또 더불어서 어, 서로 행복한 마음도 들고, 그래서 저는 어, 해마다 가을 되면 사랑초 구근을 나눔을 하는데요. 어, 댓글에 사랑초 구근 신청합니다 이렇게 써주세요. 어, 저도 주세요 뭐 이렇게 써, 쓰시면 안 되고 사랑초 구근 나눔, 나눔 신청합니다 이렇게 써주시고요.
다섯 가지 구근을 챙겨서 다섯 분께 드릴게요. 어, 그리고 제가 이번에 시골에 친정에 가서 어, 엄마 집에 칼슘제 알갱이 비료가 있더라고요. 친정엄마가 조금 덜어주셨어요. 거기는 어, 성장을 위한 어, 알갱이 영양제인데요. 그것도 조금씩 어, 한 번 주실 때 보통 뭐 여섯, 일곱 알씩 이렇게 주셔야 되니까 아, 조금인 것 같아도 또 덜어서 보내면 제법 오래 쓸 수 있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칼슘제하고 같이 보내드릴게요. 사랑초 구근 다섯 가지 챙겨서 다섯 분께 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로 구근 신청합니다 이렇게 안 써주시면 패스할게요. 어, 또 제 영상 제대로 보시지도 않고 초입에 나눔한다고 하면 어, 바로 또 댓글로 이렇게 써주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꼭 구근 신청합니다 이렇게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전에는 사랑초 구근을 제가 어, 택배비 아끼시라고 편지 봉투에 넣어서 보냈는데 받으신 몇몇 분들이 어, 사랑초 구근이 다 으깨져서 왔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이번에는 어, 박스에 넣어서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택배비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 어, 사랑초 구근 나눔 신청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어, 제가 이 영상 어, 올리고 어, 이번 주 내로 정리해서 다음 주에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요번에 이거는 조금 제법 많이 나왔는데요. 어, 아는 꽃언니께서 그러시는데 어, 제가 이름을 잘 모른다고 했잖아요. 사실 이게 햇빛에 하루 종일 사랑초 구근을 난, 어, 내놓다 보면은 테이프를 붙여서도 해놨는데도 그게 발에서 이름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구근이 많은 것들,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넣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아직 정리를 이번 주 내로 해야 돼서 다 하지 못한 관계로 어, 어떤 거 어떤 거 보낸다 제가 이름 모른다고 했잖아요. 꽃피면 알려줄게요. 이번에 컨셉은 사랑초 구근 꽃피면 알려줄게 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신청해 주시면 제가 나눔으로 여러분들께 또 가을을, 아, 가을의 시작을 알려드릴게요. 어, 가을 내내, 아니 여름 내내 가을을 기다리셨겠죠.
어, 선선해지는 가을에 우리 다시 또 어, 가드닝 하면서 여러분들과 마음을 나누고, 제가 요즘 어, 친정도 왔다 갔다 하고 여러 가지로 조금 많이 체력이 딸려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댓글로 어, 좋아요로 응원 많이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